도대체 어떻게 용서의 문을 열고 나에게 상처를 준 가해자 혹은 그로 인하여 상처받은 나 자신과 화해의 포옹을 우리는 나눌 수 있을까요? 대부분 용서는 사람들이 생각합니다. 무조건적 용서라고 말이죠. 그런데 이런 생각의 이면에는 무엇이 존재하냐면 용서가 사랑과 동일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용서라는 것이 내가 피해자든 내가 가해자든 강요될 수 없는 것. 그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내 삶 속에 흘러나올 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피해를 받기도 하고 피해를 주기도 하는 그게 평범한 일상. 그 평범한 밀양과도 같은 우리의 인생에 밀양이 비추어진다는 거예요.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늘진 많은 부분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밀양의 햇살이 비춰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.